마가복음 칠 장 마지막에는 귀먹고 어눌한 자의 치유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마가복음에서 이 이야기는 어떤 소리가 없는 사람에게 소리를 고쳐줬더니 어, 이방 땅, 데가볼리 지역 이방 땅에 복음이 원활하게 소통되었다. 그래서 어, 이런 의미가 되어서 소리와 소통의 기적 이야기가 됩니다. 어, 거기에 반하여 마가복음, 마태복음 십오 장에 소개된 동일한 이 이야기는 어, 귀먹고 어눌한 자의 치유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의 여러 가지 환자들, 그들을 일반적으로 다 고쳐주신 일반적인 치유의 기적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병이어 기적 이야기에, 에, 죄송합니다. 칠병이어 기적 이야기의 어떤 서론처럼 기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어떻게 이렇게 변하게 되었는지 구체적으로 본문을 가지고 짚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 마가복음은 일곱 절에 불과한 짧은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은 완전히 줄여서 더 짧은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마가복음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바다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파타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널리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 짧은 이야기잖아요. 이 이야기가 마가복음에서 왜 중요할까요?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에서 국면을 전환시켜줍니다. 아, 바로 앞 이야기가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였잖아요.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에, 거기서 이 자녀와 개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자녀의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자녀는 누구고 개들은 누굴까요? 어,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고 남성과 여성입니다. 아, 그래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에서 예고되고 복선을 깔은 대로 어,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 빵은 아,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갈 것이고요. 어, 그리고 복음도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며 어, 그리고 특히 빵을 어, 유대인 남성 제자들 열둘로부터 여성에게로 어, 빵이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마가복음의 이 이야기는 국면을 전환시키는 아주 뭐랄까요, 그 쐐기라고 할까요? 아니면 지렛대라고 할까요? 그 시소의 그 중간점 있잖아요. 어, 그 어떤 시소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바로 이 국면 전환의 굉장히 결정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마가에서 이 이야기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이동 경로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께서 두로에서 출발하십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해안선이라고 한다면, 왼쪽이 지중해고 오른쪽이 팔레스타인 땅이라고 한다면, 여기 두로에서 시돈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확 돌아서 갈릴리 바다 밑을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데가볼리 지역에 도달하고 갈릴리 이 동남쪽에 데가볼리 바닷가에 도달하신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런 이동 경로가 마태복음에서는 다 탈락할 것입니다. 어, 데가볼리? 어, 재밌는 표현이에요. 데카폴리스. 열 개의 도시라는 뜻이죠. ten cities. 어, 갈릴리 바다 동남쪽에 어, 이 헬레니스트들이 열 개의 헬레니즘적 도시를 만들었어요. 근데 마가복음의 이야기에서는 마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바로 그 지역 거라사인 광, 거라사인의 땅에서 한 미친 사람을 고쳐주셨더니 어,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에게만 말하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어, 바로 이 데가볼리 지역에 다 소문 내버렸던 거예요. 오 장 이십 절에서 거라사 광인은 치유받고 어, 데가볼리 지역에 예수의 복음을 널리 널리 전파하였습니다. 지금 데가볼리 지방에서 어, 발리, 데가볼리 지방 갈릴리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나오는 것은 예, 그때 그 사람이 소문을 냈기 때문에 예수를 알아보고 나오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이 지리적인 이동, 이야기 흐름의 어떤 그 서사성, 어떤 그 공간과 시간, 어, 복음의 전파, 뭐 이런 것들의 어떤 알리바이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어, 그리고 논리적으로 어떤 완성도를 자랑한다는 점, 어, 이것은 마가복음의 굉장히 굉장한 특징입니다. 자, 사람들은 어, 고쳐달라고 귀먹고 어눌한 자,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옵니다. 아, 자, 여기 데리고 나왔다. 어떤 신체적인 접촉이 에, 발생했겠죠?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안수라고 하는 것은 손을 얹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어, 무리를 떠나서, 여기 데리고, 자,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어, 이 신체적인 접촉이 또다시 발생합니다. 어, 그 다음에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찔러 넣습니다. 어, 저는 이 대목을 생각하면 두 가지 의미가, 이미지가 떠올라요. 예, 벽에 있는 콘센트에 스위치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예, 다 성인들이니까 이렇게 말해도 괜찮겠죠? 어, 첫날 밤에 에, 어떤 선남선녀가 처음으로 어떤 성적인 결합을 하는 것. 에, 이, 이 당신의 손가락이 그 사람의 이 귓구멍으로 어, 들어가는 것은 신과 인간 사이의 완전한 결합, 어떤 성만찬적인 결합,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는 그러한 결합을 뜻합니다. 따라서 이런 것은 어, 이 신체적인 접촉을 지나서 신체적인 결합이고 한 몸이 되는 것을 뜻하죠. 그 다음에 침을 칵 뱉어가지고 혀에 촉 바르니 환자의 혀에는 신의 어떤 효험 가득한 침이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하늘으로 탄식하십니다. 막 신음하듯이 막 이 속에 이 내면 깊은 곳에서 어떤 그 이 탄식 소리가 흘러나와요. 어, 이것은 어, 소리 없는 소리, 어, 뭐 소리 없는 기도예요. 어, 그리고 나서는 어, 그를 향하여 에파타! 막 침이 다 튀어야 돼요. 이런 데서 에바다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어, 그랬더니 열리란 뜻이었다. 어, 그의 귀가 열렸다. 에바 에바 에파타 했더니 뭐가 열려요? 귀가 열렸어요. 귀가 뚫렸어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혀가 맺힌 것이 어, 직역을 하면 어, 혀의 결박입니다. 어, 혀가 꽁꽁 묶여 있었대요. 결박돼 있었대요. 이것이 풀려난 거예요. 어, 그래서 말이, 자, 음절이 분명한 언어 활동이 됐어요. 자, 지금까지는 어땠습니까? 소리가 들어가질 않았어요. 인풋. 어, 그 다음에 소리가 나오질 않았어요. 음절 분명한 그런 발음으로. 어, 어, 그래서 소리의 아웃풋, 소리의 인풋과 소리의 아웃풋이 완전히 고장난 사람. 자, 이것은 아주 마, 마태가 다 잘라 먹었지만은 이것은 완벽하게 소리의 이야기. 그래서 말이 분명해졌다. 이 소통의 이야기. 소리가 없는 이에게 소리를 찾아주는 소리의 기적이고, 그리고 소통의 기적입니다. 아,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소리의 기적 이야기가 바로 이 대목에서 그 다음에 구 장에서 두 번 나옵니다. 그리고 빛이 없는 자에게 빛을 찾아주는 빛의 기적 이야기가 팔 장 이십이 절 이하에서 그 다음에 십 장 사십육 절 이하에서 이렇게 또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빛의 기적, 소리의 기적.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일 장 구 절 세례를 받으실 때에 어떤 그때 무언가를 보셨고 무언가를 들으셨거든요. 어, 그래서 이 소리와 빛의 주제가 마가복음은 처음에, 처음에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흘러요. 어, 바로 그런 점에서 이 이야기는 어떤, 어떤 국면의 전환, 어, 이 유대인의 선교로부터 이방인의 선교로 아주 완벽하게 넘어가는, 에, 그래서 소리의 기적을 통해서 이렇게 이, 이 소통이 이루어지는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자, 여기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자, 이것은 어, 어떤 하늘 아래 땅에서 예수님과 환자 사이에 둘만의 기적이 돼요. 데리고 온 사람으로부터 이 환자를 격리시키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엄히 경고하십니다. 자, 이게 바로, 바로 뭐냐면 이 두 구절이, 이것은 예수님과 그 사람 사이의 비밀이었고, 그래서 어떤 이 비밀은 유지되어야 돼요. 그래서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엄히 불통을 명하셨건만, 어떤 그, 어, 뭐랄까 이 불통, 어, 그, 이 침묵을 명하셨건만, 건만, 불통의 명령은 이 복음의 소통으로 어, 또 이 변화됩니다. 어, 사람들이 불순종한 거죠. 어, 그래서 더욱더 널리 널리 전파해요. 그 결과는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데가볼리 지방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입니다. 어, 그들이 에, 놀라 이르되 유대인 선지자 그가 모든 것을 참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되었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된다. 그래서 복음은 소통됩니다. 누구나 복음을 말하고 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가 그려내는 이 이야기입니다. 마태는 어떻게 했을까요? 근데 마가복음 이야기 조금만 더 하면은요. 자, 이 이야기는 데가볼리에서 발생했잖아요. 사건의 순서를 봐요. 바로 이 앞 사건이 뭐라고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 이 다음 사건이 뭐냐면 칠병이어예요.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에서 내 어린 딸에게서 귀신을 고쳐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간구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돌연 아주 냉정하고 아주 차디찬 쌀쌀맞은 반응을 보이시잖아요. 자녀의 빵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여기 이게 개들은 이방인이고 여성이라고 했잖아요. 바로 이 다음 이야기가 어디냐면은 어떤 이야기냐면 칠병 이야기죠. 데가볼리 이방 땅에서 사천 명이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사천 명이 먹는, 이방인들이 먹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 앞선 사건에서 빵이 어떤 복선처럼 이야기돼요. 어, 이방인들에게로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에서 복선을 깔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방 땅에 복음이 전파되며 바로 다음 사건에서 어, 그 결과로서 어, 그 수많은 어, 이방인 인파가 기적적으로 이 빵과 물고기를 먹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바로 이런 점에서 마가복음의 이 이야기는 이 국면을 전환시키는 결정적인 어, 그런 레파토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이야기를 굉장히 과격하게 변형시키는 것 같네요. 어, 마태복음은 마가의 이 전체적인 이야기를 거의 다 버려요. 왜 버렸을까요? 어, 첫째 가능성?
자기에게 필요가 없었으니까. 두 번째 가능성, 심오한 뜻을 이해하지 못했을 테니까. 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자, 이동 경로, 이 이동의 루트, 어, 도보 여행 다 빠뜨렸죠. 갈릴리 바닷가의 이름에. 자, 번역상의 문제, 에, 우리말 개역개정에서는 갈릴리 호수라고 했고 여기서는 갈릴리 호숫가라고 했는데 다 틀린 겁니다. 다른 뭐, 그, 어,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모든 곳에서 탈라사, 이 갈릴리 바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여기서도 바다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옳습니다. 왜? 다른 곳하고 일, 일관되게 해야 되잖아요. 다른 데는 다 갈릴리 바다고 여기는 갈릴리 호수입니까? 이 굉장히 멍청한 얘기시지. 자, 갈릴리 바닷가에 이르러 어떤 뭐 데가볼리니 뭐냐 아, 어, 필요 없어요. 그냥 갈릴리 바다 어디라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십니다. 왜 산에 오르실까요? 구약성경에서 산에 올라간 사람, 대표적인 사람 누구예요? 그 모세예요. 어, 가장 결정적인 두 사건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어, 호렙산에서 어, 어떤 뭐랄까요? 어, 야훼 하나님을 체험하죠. 어. 어, 당신이 누구간데 나로 하여금 내 백성으로 가게 하라고 어, 일을 시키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에, 그때 이 산에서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또 산에 올라가서 두 개의 돌판 십계명을 받잖아요. 율법을 받잖아요. 어, 에, 그래서 여기 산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지역은 이방 땅일 수밖에 없어요. 자, 이방인들을 향한, 이방인들을 위한 더 위대한 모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으로 지금 산에 올라가서 어, 교사의 어떤 율법 교사죠. 어, 그런 권위 있는 모습으로 앉으십니다. 그랬더니 큰 무리가 나옵니다. 아, 큰 무리가 나와서 이 사람들을 데려오는데, 자, 마가복음에서는 귀 먹고 어둔한 자, 말 더듬는 자였는데 여기서는 다리 저는 자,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기타 여러. 이, 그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시라고 어, 그 동그라미 번호를 매겼어요. 일, 이, 삼, 사. 최소한 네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여러. 그러니까 각양의 어떤 에, 환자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이 만병의 치유, 일반적인 치유의 기, 어떤 기적 이야기가 되는데 이것은 healing summary. 그래서 마태복음에 흔히 나타나는 어떤 치유의 요약 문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마가복음에서는 하나의 사건이지만 마태복음에서는 그냥 치유의 요약 보도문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순서는 바뀌어요. 어, 그리고 이 네 가지 종류의 병자가 최소한 소개됐잖아요. 그래서 말 못하는 사람은 말하게 됐잖아요. 장애인은 장애를 극복하고 온전해졌죠. 다른 말로 멀쩡해졌어요. 다리 저는 사람은 이제 정상적으로 걸어요. 어, 맹인은 정상적으로 봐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니라. 자, 여기에서는 마가복음의 이야기에서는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예수님입니다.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됩니다. 자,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 어, 그리고 이야기가 그렇게 끝이 납니다. 어, 그런데 자, 여기 이 대목, 어, 이, 이 막 아주 막 굉장히 구체적이고, 자, 손가락이 환자의 귀를 파고들어요. 어, 그 다음에 그 신의 효험 있는 침이 환자의 혀에 줄줄줄줄 흘러내려요. 어, 이런, 그 다음에 에파타! 말이 분명해지고요. 막 이런 음향효과, 탄식, 에파타, 자, 이런 것들이 싹 다 사라지죠. 왜 그랬을까요? 첫째, 마가복음에서는 특정 사건이었지만 마, 마태복음에서는 일반적인 만병의 치유 요약 보도문이었으니까. 둘째, 이런 이야기들은 어쩐지 마태가 보기에, 마태는 좀 지식인이었나 봐요. 어, 좀 이렇게, 예, 약간 마술 같아. 아, 지성인들한테 안 맞을 것 같아. 그래서 빠뜨렸다고 주석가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 자, 어, 그 결정적으로 마태는 이 이야기를 특정 사건이 아니라 일반적인 에, 치유의 요약 보도문으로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에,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 다음부터 나오는 삼십이 절부터 나오는 칠병이어 기적의 서론으로 활용합니다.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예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먹이시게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로 앞 사건에서 예외적으로 어, 가나안 여인을 고쳐줬잖아요. 그것은 예외적인 사건이었어요. 바로 요 다음 사건은 뭐가 돼요? 칠병이어의 기적. 마가의 순서를 레파, 레파토리를 거의 반복해요. 어, 그, 결국 예수의 제자들은 바로 이 앞 사건에서 가나안 여인을 예외적으로 어, 어떤 뭐랄까요, 어, 은혜를 체험하게 한 것처럼 바로 다음 사건에서 수많은 이방인들을 먹이고 그리고 그들에게 참다운 이 복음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예수의 뜻을 이해하는 그러한 어떤 그런 스토리가 되도록 마태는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복잡하지는 않았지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